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섬세한 속눈썹 컬링을 위한 키스미 부분 뷰러. 마이크로 사이즈로 눈 앞머리, 꼬리까지 완벽하게 컬링해줍니다. 25% 할인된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루이본 하이컬링 C컬 속눈썹 뷰러와 실리콘 패드 세트로 로즈 골드 색상으로 눈매를 더욱 아름답게 연출해보세요. 단돈 6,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완벽한 아이 메이크업 필수템입니다. 3위입니다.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해줄 RICH 노글루 가닥 속눈썹. 간편하게 붙여 풍성하고 또렷한 눈매를 연출하세요. 지금 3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이터니지 퍼펙트 전동 눈썹 정리기를 66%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3,900원에서 14,600원으로 득템 찬스. 깔끔한 눈썹, 이제 EZ-W165 화이트로 간편하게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피부관리의 필수템. 1200매 대용량 화장솜이 40% 할인. 왁싱, 네일, 메이크업 제거까지 완벽하게. 7 곱하기 6cm 넉넉한 사이즈로 꼼꼼하게 관리하세요. 가성비 최고.